은혜 받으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22장 19절에서 23절까지입니다. 악신으로 변질이라는 제목입니다. 사울왕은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왕이 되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의식하고 내가 베냐민 작은 부족 중에 내가 가장 적은 자입니다 하면서 자기를 낮췄던 그런 사람이 왕이 된 다음부터 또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구를 의식하냐? 백성을 의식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신앙보다 백성 때문에 더 번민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가증히 여김받은 거예요. 사무엘상 16장 14절 15절에 보면 여호와의 악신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의 부르시는 악신이 그를 번뇌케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이 바울을 번뇌케 하온즉 이랬어요. 여기 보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신이 있다라는 거죠. 선한 신만, 하나님의 선, 여기서 신 그러면요, 여기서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악신 이런 소리는 뭐냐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천사 이라는 의미입니다. 사울을 도와주던 하나님의 의의 천사가 떠나가 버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한 악신만이 그를 이제 번뇌케 하는 겁니다. 사무엘상 18장에 가보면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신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이랬어요. 힘있게 내리매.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하냐. 가장 중요한 눈높이가, 여러분 신앙생활의 눈높이가 부모도 아니고요, 남편 아내도 아니고요, 목사도 아닙니다. 한번 따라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다.
명심하셔야 됩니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남이 사 전부 상태 뽑아서 이빨 쑤시든 멍석 말아서 담배 피우든 이건 신경 쓸 필요 없고, 그 사람 따라 지옥 갈 거, 함께 지옥 갈 거 아니면 그 사람 따라가면 안 됩니다. 말씀이 뭐라 했느냐? 가장 중요한 기준, 캐논이 하나님 말씀이에요. 사울왕이 하나님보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것보다 사람, 백성들을 의식하고 백성들의 비유 맞추려다가 버림받은 왕이 사울왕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사무엘상 18장이나 16에서 말한 신은 천사를 가리킵니다. 또 사울이요, 라마 나옷이라는 곳에 이르기까지 훌러덩 벗은 몸으로 누워서 예언했다라고 사무엘상 19장에 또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신이 그에게도 임하니 그가 라마 나옷에 이르기까지 행하여 예언하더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뭐라 그러냐. 이 오늘날 입신한다는 사람들이 벌렁 누워가지고 천사님 천사님 하면서 내가 봤는데 들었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근거를 이걸 갖다 댑니다. 사무엘상 19장 22절로 23절까지요. 입신한다 하지만 그렇지만 이걸 이렇게 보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사울왕이 가증하거든요. 근데 성령이 사울왕한테 임해서 입신한 것 아니라고 좀 봅니다. 하나님 유혹을 역사하기 위해서 가증하니까 가증한 자는 하나님의 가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갑자기 사울왕을 돕던 천사가 악신으로 변질되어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그겁니다. 에스겔서 14장 19절로 10절까지 말하면 9절로 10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에스겔 14장 9절에서 10절입니다. 만일 선지자가 유혹을 받고 말하면 나 여호와 그 선지를 유혹을 받게 하였으면이와 내가 손을 펴서 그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를 멸할 것이라. 선지자의 죄악과 그에게 묻는 자의 죄악이 같은즉 각각 자기 죄악을 담당하리라. 예언한답시고 예언 기도나 받으러 가지. 그러면 그 예언해 준다는 목사의 죄와 예언 기도를 받으러 가는 사람 죄가 똑같다는 소리예요. 각각 자기의 죄악을 담당한다는 거예요. 선지자라도 미혹됩니다. 목사라도 미혹됩니다. 지금 많죠? 관객상 예수 얘기 안 하죠? 뒤에서 엉뚱한 소리들 하죠? 얼마 전에 어젠가 그제 어떤 목사님과 교제 나눈 중에 어떤 분이 목사님한테 전화 왔는데 내가 전직 뭐 깡패 출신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선지자로도 미혹받으면 하나님이 유혹받게 하신 것이다라고 말합니다. 이사야서 66장 가보면요. 3절 4절에 더 무서운 말을 합니다. 소를 잡아들이는 것이 살인과 다름이 없고 양을 잡아들이는 제사, 양으로 제사 드리는 것이 개의 목을 꺾은 것과 다름이 없으며 드리는 예물은 돼지의 피와 다름이 없고 분향하는 것은 우상의 찬송함과 다름이 없이 하는 그들은 자기 길을 택하며 그것들의 마음에 가진 것을 기뻐한 적 나도 유혹을 그들에게 택하여 주며 그 무서워하는 것을 그들에게 임하게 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대답하는 자가 없고 내가 말하여도 그들이 청종하지 않고 오직 나의 목전 안에 악을 행하며 나의 기뻐하는 것을 하지 아니한 것을 택하였음이니라 그랬어요. 유혹을 막아주는 게 아니라 유혹을 역사해 준답니다. 그리고 그들이 무서워하는 것, 내 마음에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지 하면 그 무서워하는 것을 하도록 밀어버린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만약에 신자들이요, 저 이 목사를 포함한 겁니다. 혈기를 자꾸 내기 시작을 하면요, 하나님 유혹을 택해 줘버립니다.
돕던 천사들이 변질되어 유혹, 계속 혈기만 내요. 뭐 혈기가 나요. 저도 그냥 별것 아닌 것에 혈기가 납니다. 만약에 나에게, 우리 그 사람에게, 어떤 사람에게 혈기를 내게 하는 미혹의 영이 만약에 둘이 붙어 있다고 하십시다. 그럼 이걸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둘보다 더 많은 나를 돕는 자가 오지 않으면 절대로 혈기가 끊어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혈기. 나훈아가 그러더군요. 자기가 경찰서 7번 끌려갔다고. 뭐 때문에? 혈기 때문에. 질문한 사람이 이렇게 짓궂게 질문하더니 말이 먼저입니까? 주먹이 먼저입니까? 그랬더니 나훈아가 그러더니 난 주먹이 먼저예요. <laughs> 그래서 7번 끌려갔대. 이게 혈기거든요. 혈기를 이길 만큼의 능가하는 기도를 하지 않냐면 안 됩니다. 이길 수 없습니다. 주위에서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 전과 8번, 10번 있던 사람들이, 죄악을 많이 졌던 사람들이 신앙생활 조금만 나태해지면요, 그거 다시 드러납니다. 한얼산 기도원에서 그런 모습을 내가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과거 생활로 돌아갑니다. 저 갈매리 오기에서 감리교에서 신앙생활 할 때 수련회라도 하고 집회라도 하면 충만합니다. 막. 근데 친구들이 저녁에 오면 그 공동묘지 사이로 교회를 들어갔는데요. 공동묘지로 들어갈 때 뭘 찾나요? 본드 찾나요? 본드. 본드를 마셨던 애들이거든요. 그리고 본드를 찾고 있더라고요. 선교지 가니까 본드를 그 어린아이 유식통에다 본드를 집어넣고 코에다 대고 이러고 살더만. 성령 충만하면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치 않으면 그거를 찾아갑니다. 그 생활로 돌아갑니다. 그 왜 그럴까요? 미혹의 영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유혹의 영 때문에. 경건하지 않으면 안 돼요. 타락하면 안 됩니다. 죄악의 모습, 죄의 생각과 모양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 미혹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나태해지면 과거로 돌아갑니다. 마약하던 버릇, 술 먹고 꼬장 부리던 버릇, 담배가 넘었으면 대마초 피던 어떤 모교의 유명한 목사님 아들이 대학생 시절 때 대마초를 폈대요. 목사 돼서도 그런 모습이 나타났나 봅니다. 마약하던 그 버릇들 없어지지 않습니다. 경건생활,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요, 그 생활 다시 드러납니다.
그가 다시 타락하게 되면, 그 사람이 타락하게 되면 에이씨 해버리고 그 생활로 다시 돌아가 버립니다. 그게 미혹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혹 때문에 그렇습니다. 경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죄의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것. 만약에 그것이 반복되고 계속 반복되잖아요. 그러면 그런 타락의, 그 방면의 타락의 천사들이 더 많이 늘어요. 타락하는 미혹의 영들이 더 많이 늘어나서 나중에 구제할 길이 없어요. 주에서 너무 많이 봅니다. 미혹의 영은요, 이렇게 사람 주변에서 역사합니다. 여러분과 내 주변에서 역사합니다. 그래서 경건하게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순복하려고 애쓰고 힘쓰고 간절하게 내 영혼의 때를 준비하지 않으면 이 미혹의 영들이라도 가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미혹을 거둬주지 않으면 그 미혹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이건 마귀와 틀립니다. 마귀와 그의 사자들, 이단의 영, 적그리스도의 영, 거짓 선지자의 영, 이거와 다릅니다. 이거는 미혹의 영이 많은 사람은요, 영적 생활, 기도 생활 지속하지 않으면 영적 생활 진짜 대단히 힘듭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상실한 마음대로, 상실한 마음을 야, 너 왜 그러니, 그러지 마라, 그러지 마라 이러는 게 아니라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인이 하나님 마음에 두기 싫어해서. 예배가 싫어, 기도하는 게 싫어, 찬양하는 게 싫어, 하나님께 헌물하고 헌금하고 봉사하는 것이 싫어. 불의하는 자는 더 불의하게 하신다고 그래요. 거룩한 자는 더 거룩하고 깨끗한 자는 더 깨끗하고 신령한 자는 더 신령하게 만드나 성경은 있는 자에게 더 풍성케 하시고 없는 자는 있는 것까지도 뺏어버리는 영적 생활은 진짜 잔인한 것입니다. 수근수근하며 남을 비방하는 사람들은요, 어디 가서도 남을 비방합니다. 내가 아는 어떤 목사님은 그 목사님에게 목사가 준비된 헌금이 있어서 예물, 교단 목사입니다만 돈을 갖다 이렇게 드렸어요. 물질을 갖다 줬어요. 그러니까 물질 받고 고마워요 앞에서 막 칭찬을 합니다. 문을 걸어서 딱 나가서 보이지 않으니까 뒤통수에 대고 욕을 하더라고요. 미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미혹 때문에 수근수근하며 남을 비방하는 사람들, 자꾸 비방하고 수근수근하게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의 눈높이가 하나님입니다. 우리 예수의 보혈이요, 예수의 긍휼이요, 예수의 자비입니다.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자꾸 악을 도모하게 됩니다. 그건 어떻게 그런 생각은 그렇게 빨리 뛰어나는지 몰라. 부모를 거역하는 자는 자꾸 부유하게 만들고, 누구든지 말씀을 들어도 못 믿어. 오늘 말씀 잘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믿으려고 애써야 되고, 더욱더 그걸 깨달으려고 찾아봐야 되고 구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런데도 하나님 말씀 들어도 이거 못 믿어. 이건 안 믿어. 이것은요, 믿지 아니하는 것도 하나의 미혹입니다. 잘 들으셔야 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2장 9절로 10절까지 이렇게 말합니다. 악한 자의 임함은 사단의 역사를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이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리니 이는 저희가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얻지 못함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유혹을 저희 가운데 역사하게 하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아니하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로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안 믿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육체가 있기 때문에 현실과 상황과 처지 때문에 안 믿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도 믿으려고 기도해서 하나님 내가 이거 이성적으로 도저히 불가능한데 믿을 수 있는 믿음 주세요. 믿어지도록 내 마음에 역사해달라고 기도하고 간구하고 믿으려고 애써야 되는데 그 말씀을 받고도 안 믿어. 못 믿어. 믿어지지가 않아. 이건 뻥이야. 이건 신화야. 거짓이야. 만들어낸 거야. 미혹하려고 그러는 거야. 이런다면 안 믿어지는 것도 믿지 아니하는 것도 미혹입니다. 이건 심판을 받게 하라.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그 진리를 믿지 않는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사람들 심판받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믿지 않도록 유혹을 역사해버려요. 그래요? 그럼 믿지 마라. 믿지 마라. 그래서 거짓 것을 믿게 만들어. 자꾸. 하나님 우리가 원하지 않으면 절대로 우리의 의지를 초월하지 않아요. 우리의 의지를 침해하지 않으세요. 디모데전서 4장 1절에 보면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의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는다고 했어요. 귀신이 사람 속에 들어올 때, 이거 좀 제가 조심해서 말하고 싶은 건데요. 귀신이 사람 속에 들어올 때는 반드시 미혹의 영, 쉽게 말하면 미혹의 영이 귀신을 얻고 들어와서 그 집에다 부려놓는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혹 있으면 안 돼요. 유혹 있으면 안 돼요. 그 만들면 안 돼요. 미혹의 영은 저주를 유도해요. 그 사람이 저주받도록 유도해요. 그리고 귀신은 저주하는 영입니다. 명심하셔야 합니다. 귀신도 쫓아내지만 하나님 앞에 이 미혹의 영은요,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구해서 이 미혹을 없애달라고 기도치 않으면 미안합니다. 죽을 때까지 이 미혹은 떠나지 않습니다. 천사는 영 자체가 인격을 보유하기 때문에 완전한 인격이어서 여기에 다른 어떤 것이 첨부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만 사람들에게 자꾸 두마음, 잡념 이런 생각들을 집어넣습니다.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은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그렇게 합니다. 변이될 천사는요, 하나님의 허락하에 미혹의 영이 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해서 거둬달라고 해야 우리 영적 생활을 형통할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이거죠. 한 나라에 미혹의 영을 마치 이거 뭐가 같냐면 하나님의 부르시는 악신이니까 지금 우리나라 없어지면 미국이나 중국은 있습니다만 보건소에서 약 나눠주는 공무원도 있고 같은 공무원인데 감옥에서 형장에 이 밧줄, 목에다 밧줄 걸어 잡아당겨가지고 형장 사람을 망나니도 있다라는 거예요. 망나니도 있다는 거예요. 중세에 보면 그 이상한 몽도 쓰고 도끼 들고 사람 모가지 자르는 거, 그런 망나니가 있다라는 거죠. 병원에서 약 주고 이렇게 보건소에서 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신이나 악신이나 다 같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하나님의 명령대로 움직이고 있어요. 악신은 성도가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할 때 기도치 않아. 말씀을 순종하려 하지 않아. 말씀 따라 살려려 하지 않아. 그럴 때 너는 그쪽으로 가라 명령해버리는 거예요. 고의적으로 부리시는 거예요. 고의적으로. 이 사람은 이 일을 위해서 내가 보냈는데 이 일의 반대쪽으로 간다면 하나님 계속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선하신 하나님인데 어떻게 악신도 부리는가 하는 의문을 갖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부리시는 악신은 하나님의 의도에 따른 고의적으로 명령에 순종하는 자들로서 미경이 되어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거죠.
내 종 바로, 내 종 느부갓네살, 죄인들을 이스라엘을 두들겨 패는 방망이로 사용했다는 거죠. 동일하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단은 불의인 영이 아닙니다. 사단은 스스로 타락한 영입니다. 하나님 외에는 스스로 사는 이가 없어요. 스스로 계신 분이 없어요. 하나님 외에는. 어떤 피조물이라도 스스로 살 수 없어요. 근데 사단은 스스로 살려 했기 때문에 이것이 죄가 되는 것입니다. 사단 누구냐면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살려는 자다. 그 세상에서 사단에 지배받고 마귀에게 지배받은 자가 어떤 생각으로 사냐면 나 스스로 살 거야. 나 스스로. 사울왕은요, 부리시는 악신 때문에 결과적으로 왕은요, 그때 당시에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줄 수 있어요. 근데 한날 왕과 왕자가 죽어버립니다. 직분을 떠나버리는, 결과론적으로 그 부리시는 악신 때문에 직분이 떠나버리게 되는, 한 나라의 선민의 왕으로서의 직분이 떠나게 되는 그런 것을 보게 됩니다. 선지자라도 유혹을 받게 되면요, 다른 말로 목사라도 유혹을 받게 되면 하나님 손에서 끊어질 듯이 하나님 부리시는 악신인 미혹의 영을 받은 자는 지옥의 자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상을 받을 곳을 가지 못하도록. 멸망이 없죠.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길을 막아버리는 겁니다. 구원은 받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구원 받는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것마저도 포기하면 어쩔 수 없고요. 고린도교회 그 예가 있습니다. 고린도교회 보면 계모와 통간한 음란한 사건이 있습니다. 아버지가 후처를 얻어서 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나 봐. 그런데 그 계모 그러니까 새어머니가 혼자 남았으니까 통간을 했나 봐요. 그때 바울이 뚜껑이 열려가지고 벅벅거리는 일이 있습니다. 화가 나가지고 보통, 이건 이방인에게도 없는 일이다. 바울은 뭐라, 그 자는 사단에게 내어주고 육체는 사단에게 내어줘버리고 사단에 내줘도 멸해버리고 영은 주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자 라고 하면서 고린도서 5장 1절 5절까지 말씀을 합니다. 구원은 그리스도의 공로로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의 구원과 나의 구원은 그 누구도 손댈 수 없어요. 예수를 내 구세주, 내 하나님, 내 주로 고백하는 고백이 내 심령 속에 온전히 나타난다면 그것은 구원입니다. 그런데 육체에 있어서 여러 가지 일들, 그래서 여러분들 육체가 거룩한 행실, 선한 그 양심과 선한 행실이 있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이 저래, 예전에 그 뭐죠? 래리 킹인가 누군가 뭐죠? 그 예수 믿는 사람, 근데 악한 일을 했다. 근데 구원은 어떻게 그 악한 일을 한 사람이 예수 믿는다는데 그 사람이 구원 받느냐 라면서 막 그냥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한쪽에 있는 한 사람은 뭐라고 그러냐면 선하게 살면 구원받는 거지 무슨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느냐 그러면서 이제 반대 그거 하는 장면을 봤습니다만, 우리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를 공로를 믿는 믿음으로 은혜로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 가면 세 번 놀랜다고 그러잖아요. 내 생각에는 저 사람은 왔을 거야. 그러냐 안 와 있고, 내 생각은 저 사람은 못 올 거야, 천국 가면. 그래서 두 번째는 그랬던 생각했던 그 사람이 와 있고, 세 번째는 자기가 와서 세 번 놀랜다는 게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요, 구원받은 것과 아울러 미혹의 영에 이끌려 타락하면 타락하지 마세요. 우리는 자기 천사가 변질되지 않도록 진짜 부탁합니다. 절제하세요. 두 번째로 기도하세요. 세 번째로 게으름을 버리고 네 번째로 순종하세요. 주의 말씀에 주의 일하세요. 주를 성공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맡긴 일들, 그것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혹시 내게 미혹이 있다면, 내게 유혹이 있다면 하나님 내게서 제해 주셔서, 하나님 신종으로 역사해 주셔서 주의 일 성공하기 원합니다. 내게 맡기신 사명 감당하다 가기를 원하는 주 예수여, 나와 함께 주옵소서. 이 미혹과 유혹이 있다면 그것을 버려주셔서 제해 주셔서 영적 생활을 성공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